이건 둘째 책상이에요. 거실에 두다 보니까 사실 전체 화이트로 고르기가 너무 어려웠거든요. 그런데 제가 가장 저렴하고 가성비 좋은 아이템 몇 가지 소개해 드릴게요. 그리고 이건 한국 코스트코에서 오만 원에 구입한 쓰리엠 스탠드인데요. 시력 보호도 되고 디자인도 너무 예뻐서 버릴 수 없어서 그냥 가지고 왔어요. 이 발판은 미끄럼 방지도 되어 있어서 밀리지 않고 각도가 달라서 앞과 뒤로 모두 사용이 가능해요. 그리고 지퍼로 되어 있어서 분리세척도 가능한 것도 좋은 점이에요. 사실 우리나라에서 시리즈 링고 같은 좋은 제품들은 발판이 있지만 이케아에 발판이 있는 제품 대부분은 천으로 되어 있는 의자라서 구매하기가 쉽지 않거든요. 그럴 때 이 발판과 같이 사용해보세요. 이 의자는 전체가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어서 연필을 긋거나 음식을 쏟아도 정말 깨끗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 지우개로 지우기도 편하고 매직블럭 같은 걸로 싹싹 지워주면 오랫동안 잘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 그리고 캐나다 오시면 정말 다양한 국가에서 온 친구들 많이 만나게 되거든요. 그럴 때 활용할 수 있도록 한국어로 된 지도 가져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실 처음에 창가 옆쪽에 업라이트 스탠드를 뒀더니 시야가 너무 지저분해 보이고 거슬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바꾼 제품은 이 제품이에요. 클립형으로 되어 있어서 어디에나 걸을 수 있고 각도에 맞춰서 조절 가능하거든요.
가운데에서 아이들이 책을 읽지 않을 때는 한쪽으로 치워두고 시야에 방해가 되지 않아서 정말 사용하기 좋아요. 아이들 좌식 테이블이 필요하던 차에 이케아 가서 커피 테이블을 찾아보니 보통 삼백 불까지 가더라고요. 그렇게 많은 돈을 들이고 싶지는 않아서 저렴한 거 찾다가 이거 하나에 구 점 구 불이에요. 만 원도 안 하는 제품으로 아이들 좌식 테이블 두 개나 구매했어요. 아이들이 셋이다 보니까 서로 그렇게 다투더라고요. 그럴 때는 분리시켜 놓고 등 마주보고 서로 각자 할 일 하게 하거나 손님들 오셔서 이 공간이 필요할 때는 이렇게 올려서 한쪽에 치워두는 것도 괜찮아요. 여기는 아이들 침대방인데요. 아이들이 침대에서 독서를 많이 하는데 불이 너무 어두워서 어떻게 해줄까 고민하던 끝에 정말 좋은 제품 발견해서 소개해드려요. 아이들이 독서할 때 각도 조절도 편하고 불도 가장 밝은 스탠드라서 정말 편하게 쓰고 있어요. 아이들이 자기 전에 책을 많이 읽고 싶어 하는데 그때마다 일어나서 불 끄고 불 켜고 할 필요 없이 누워서 버튼 한번 클릭하고 자면 돼서 아이들도 매우 좋아하고 있어요. 이렇게 위, 아래, 좌우 방향 상관없이 정말 잘 휘어요. 그래서 각도 조절이 편해서 아이들이 가장 좋아하는 전구예요. 이 제품은 우리나라로 하면 가림막인데요. 이렇게 접어서 사용도 가능하고 펼쳐서도 사용이 가능해요. 아이들 소지품도 넣을 수 있고 필요한 단어장이나 학교 알림장 같은 거 살짝살짝 꽂아두기 정말 편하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앞에 블라인드를 살짝만 열어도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는 거 계속 구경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칸막이 두니까 눈도 덜 부시고 집중도 조금 더 잘하는 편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제품 아시죠? 이거 한국에서 가져왔는데 정말 유용하게 잘 쓰고 있어요.
웬 화장실에서 보던 스툴이냐 하실 텐데요. 이 제품 큰 아이는 높이가 더 편하다고 해서 발 밑에 두고 쓰더라고요. 미끄럼 방지도 되지만 이렇게 아래에 다리 밑에 구멍에 의자 다리까지 끼울 수 있어서 정말 유용하게 활용하고 있어요. 이 제품은 랩탑 스탠드고요. 소파 밑에 끼워서 사용할 수 있어요. 소파 팔걸이 옆에도 들어가서 한쪽에 치워두기도 굉장히 편한 제품이에요. 삼 단 높이 조절도 되고 컵홀더가 있어서 노트북 사용할 때도 아주 유용하게 쓰고 있어요. 아랫부분에 두 버튼을 동시에 누르면 각도 조절도 쉽게 바꿀 수 있어요.